2020년도 대학생 홍보대사 케미의 온라인 발대식이 6월 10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개최됐습니다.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비대면 방식으로 시행된 이번 발대식은 CEO 인사, 대학생 홍보대사 및 멘토 소개, 홍보대사 운영 계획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2020년도 대학생 홍보대사 케미는 지난 5월 공모와 서류 심사를 거쳐 선발된 수도권 10명과 광주 전남 지역 15명 등 총 25명의 대학생으로 구성됐습니다. 선발된 홍보대사들은 8월까지 약 3개월 동안 기업 소개, 생활 속 에너지 이야기 등 다양한 주제를 콘텐츠로 제작해 블로그, SNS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 우리 회사를 국민들께 알리고 함께 소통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. 특히 올해는 직원 홍보대사 멘토링 활동 프로그램이 추가되어 직원들이 직접 홍보대사들에게 회사 업무 소개, 입사 후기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할 예정이며 활동기간 종료 후에는 우수팀을 선정해 시상도 진행할 계획입니다.